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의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사 등급 경유차, 지금 폐차하면 최대 천만 원 지원. 혹시 오래된 경유차를 타고 계신가요? 매일 타고 다니긴 하지만 폐차 지원금 같은 혜택이 있다는 건 몰랐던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오늘은 사 등급 노후 경유차 조기 폐차 지원금에 대해 하나부터 열까지 쉽게 알려드릴게요. 지원금을 받고 싶다면 지금 바로 신청 준비를 시작해야 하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선 사 등급 노후 경유차 조기 폐차 지원금이 뭔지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이 제도는 오래된 경유차에서 나오는 유해가스를 줄이고 전기차나 수소차 같은 친환경 차량으로 교체하도록 돕는 정부 지원 프로그램이에요. 특히 이천육 년에서 이천십일 년 사이에 생산된 경유차 중 사 등급 차량이 주 대상인데요. 배출가스 오 등급 차량보다는 덜 위험하지만 여전히 환경에 악영향을 준다고 판단된 차종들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을 폐차하고 친환경 차량으로 바꾸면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럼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은 어떻게 될까요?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차량은 정기검사를 통과한 상태여야 하고요. 둘째, 폐차 직전까지 최소 여섯 개월 동안 같은 사람이 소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배출가스 사 등급에 해당하는 경유차여야 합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내 차량이 사 등급인지 확실하지 않다면 자동차 등록증을 먼저 확인하거나 환경협회에서 제공하는 차량 등급 조회 서비스를 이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주의해야 할 점이 몇 가지 더 있어요. 차량이 불법 개조되었거나 자동차세 체납 또는 보험에 가입되어 있지 않다면 지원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으니 꼭 확인하세요. 자, 그럼 가장 궁금한 부분. 지원금이 얼마나 되는지 알아볼까요? 지원금은 차량의 종류와 배기량, 잔존가치 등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폐차 지원금은 소형 차량 기준으로 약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대형 차량은 최대 삼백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신차를 구매할 경우 전기차나 수소차는 최대 천만 원, 하이브리드 차량은 팔백만 원까지 지원되고요. 엘피지 차량으로 바꾼다면 삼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 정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만약 중고차를 구매하려는 분들은 관할 지자체별로 지원금 한도가 다를 수 있으니 꼭 확인하세요. 특히 저소득층, 예를 들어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에 해당되면 추가로 지원금을 천이십 퍼센트 더 받을 수 있으니까 놓치지 마세요. 그럼 이제 신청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필요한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동차 등록증 사본, 신분증 사본, 차량 사진 전면, 후면, 측면, 정기검사 합격 증명서, 보험 가입 증명서. 신청서 환경협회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가능. 신청은 한국자동차환경협회 홈페이지나 관할 지자체 환경부서에서 할 수 있는데요. 이후 절차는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자동차 배출가스 등급 확인, 신청서와 서류 제출, 접수 후 심사 결과 통보 보통 십 일 이내, 폐차장 입구, 지원금 청구 및 지급. 폐차 지원금은 두 개월 이내, 신차 지원금은 네 개월 이내 지급. 다만 지역에 따라 협회 대신 지자체에서 접수를 받는 경우도 있으니 미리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이 궁금해할 질문 몇 가지를 모아봤습니다. 자격만 되면 무조건 지원금을 받을 수 있나요? 아닙니다. 지원금은 예산 범위 내에서 선착순으로 지급되기 때문에 서두르는 게 중요합니다. 신차 구매 지원금을 받으면 차량을 오래 소유해야 하나요? 네, 보통 이 년간 의무적으로 소유해야 하며 이를 지키지 않으면 지원금을 환수당할 수 있습니다. 사업용 차량도 지원받을 수 있나요? 가능합니다. 다만 소유주가 기준을 충족해야 하고 추가 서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지원금을 받으면 세금이 부과되나요? 아니요. 조기 폐차 지원금은 과세 대상이 아닙니다.
안심하고 받으세요. 오늘은 사 등급 노후 경유차 조기 폐차 지원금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 정책은 단순히 지원금을 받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환경을 지키는 중요한 발걸음이기도 합니다. 지원금은 예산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늦기 전에 꼭 신청하시고요. 친구나 가족 중에 오래된 경유차를 타는 분이 있다면 이 정보를 공유해주세요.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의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